있어? 있나?
기절.
오케이, nice, nice.
음, 오토바이 잡았어. 기절이야.
Nice. 한 명 더 있지, 그럼.
어.
소희야, 조심해. 죽으면 안 돼.
킬!
죽으면 안 돼. Kill!
한 팀 컷, 한 팀 컷.
Nice, nice!
어, 한 팀 컷.
한 팀 더,
야, 나라라, 열로, 열레, 히요. 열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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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요.
한 팀 더 있을 수도 있어. 한 팀 더 있을 수도 있어.
아, 빠시호, 빠시호, so yes, yes, 예호.
서예호, 서예호, 서예, 서예.
이게 바로 나야. 오빠야.
나이스.
이게 바로 나야.
지렸다.
이게 나라고.
지렸다.
배그 잘하는 여자 어때?
존나 매력있어. 존나 섹시해.
So yeah, ho, so yeah, ho, so yes, yes, so yeah, ho.
근데 아직 한 번밖에 안 해서 잘 모르겠어. 한 번 더.
<laughs> 못 쏘는 사람한테는 총도 안 주나 봐, 배그는.
하하이! 난 도트도 없다. 도트도 없어.
아이고, 가지가지 한다.
아니, 도트가 없다. 없는 게 왜? 도트가 없다고.
보이면 얘기해줄게.
어,
오빠 있는 게 뭐야?
나 도트 빼고 다 있어.
오케이. 나 도트, 도트 먹, 도트 접수. 내가 도트 주면 오빠는 나한테 뭐 줄 건데?
너한테?
응.
손자, 손잡이, 손잡이 다 있어.
나한테 손잡이 있는데?
아이, 손잡이 다 있다니까, 깔끔하게.
아니, 오빠가 나한테 뭘 줄 수 있는데?
손잡이 깔끔하게 다 있다니까? 개머리판도 있는데? 개머리판 필요 없나?
지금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 같은데?
개머리판? 개머리판 필요 없나? 나 홀로그램 먹었음.
필요 없어요?
홀로그램 먹었음. 수고.
에이, 에이, 퇴.
갖다 버려, 이씨!
도트 버린다. 에이, 퇴. 자기장 온다. 이거 타고 가자.
오케이.
잘하면 안 틀렸을 수도 있어. 오케이, 나 이거 오토바이 잡았거든? 나 먼저 갈게.
아, 같이 가, 같이 가! 같이 가! 아, 나 이 물소들은 뭐만 하면 다 그거야.
거기 차 있나? 거기.
아니, 없어, 없어. 가자.